네, 저에게 제한 시간 십 분이 있는데 일단 아무래도 창직 아카데미에 관련된 거다 보니까 취업 관련된 거 오 분 하고 또 저의 비전 관련된 거 오 분 해서 십 분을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목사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제가, 제가 첫 타자로 나온 이유는 단지 내일 출국이기 때문이고 더 훌륭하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믿습니다. 어쨌든 네, 이제 제가 한번 넘겨주시면 네, 한번 넘겨주시겠어요? 네, 제가 종사하는 분야는 국제개발협력이란 분야입니다. 근데 이 분야는 뭐 제가 이 직업군을 대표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곳에 종사하는 한 사람으로서 부족하지만 준비해 보았으니 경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짧게 소개해 드리자면 이제 다음 한 번만 넘겨주시겠어요? 네. 어, 제가 일하는 이 분야는 개발도상국 간에 혹은 선진국과 개발도상국 간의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국제사회가 노력과 행동을 하는 그런 모든 일을 총괄하는 단어인데요. 그게 바로 국제개발협력이고 이러한 노력의 주체들로는 지금 저기에 있는 것처럼 어, 다양한 관련국들의 기구나 아니면 부서들이 있어요. 많이 들어보셨을 뭐 코이카라든지 한국국제협력단이라든지 아니면 뭐 유엔 같은 국제기구들이 있고요. 그리고 다양한 엔지오들이 협력해서 에스디지라고 하는 지속 가능한 개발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 다양한 프로젝트랑 사업을 하는 건데요. 그 에스디지가 뭐냐면 잠시 넘겨주시면 네, 지속 가능한 발전 목표라는 게 그 에스디지의 한국어 풀이인데요. 그거는 이제 유엔 회원국들 간에 합의해서 이천삼십 년도까지 이걸 이뤄보자라고 하는 건데 이게, 어, 열일곱 개의 목표인데 인류 보편의 뭐 빈곤의 종식이라던가 난민, 뭐 보건의 향상, 환경보호, 에너지 문제 이런 것들을, 어, 뭐 또 평화 이런 거에 이르는 광범위한 것들이에요. 어, 그래서 우리나라도 한국전쟁 이후에 유엔 같은 곳에서 도움을 많이 받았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이제 이거를 갚아보자 하는 마음으로 선진국의 대열에 들어갔으니까 이런 유엔 회원국으로서 또 많은 일을 하고 있는데, 어, 그렇다면 이제 이 분야의 일은 어떻게 시작을 할 수 있는가라고 해보면 당연히 정답은 없습니다. 다음 넘겨주시면. 네. 그런데 이제 제 저나 아니면 제 주변에 저의 지인분들, 이쪽 일을 하시는 분들의 예를 들어보았을 때 보통 이제 전공은 또 다음 넘겨주시면, 네, 전공은 사실 뭐 되게 다양해요. 뭐 국제협력, 국제개발, 혹은 국제관계, 뭐 아니면 개발학, 정치 외교, 뭐 이런 모든 분야들이 보통 많이, 어, 전공을 하시고, 근데 꼭 이러한 전공들이 아니더라도 뭐 행정학이나 사회복지, 유아교육, 컴퓨터, 농업 이런 가-, 다양한 전공들도 다양한 프로젝트에 따라서 어, 도움이 되는 아니면은 원하는 그런 전공이에요. 그래서 푸- 자기의 전공이 무엇인지 생각을 해보셨을 때 이 프로젝트에 맞다 싶으면은 지원을 해보실 수 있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또 이제 다음 언어를 봤을 때 어, 기본적으로 이제 영어는 잘 하셔야 되는데, 왜냐하면 이 보통 영문 이력서나 경력 증명서를 다 영어로 써야 하고, 그리고 이 영어로 일을 하기 때문에 어, 소통이나 아니면 일을 하기 위해서 영어는 기본적으로 필요하고, 또 보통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토익을 하고 아니면 외국에서는 토플이나 이런 것들을 요구하긴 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일하고자 하는 나라가 뭐 남미라면 스페인어, 아프리카라면 불어나 영어 이런 부분을, 아니면 뭐 아랍이라면 아랍어 뭐 이런 제이 외국어를 또 잘 하신다면 더 우대하는 요인이 되고, 그리고 상중하로 따지자면 그런 언어들을 중 정도는 해야 지원을 하시기 불편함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분야로 진출하는 방법은 다양한데, 이 분야의 인재들이 국내외로 진출하도록 우리나라 국가적으로 기회를 많이 제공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다양한 루트가 있지만 시간 <laughs> 관계상 가장 평범한 루트를 제가 하나 말씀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코이카는 개발협력 분야에서 전반적인 업무를 총괄하는 그 준공공기관이거든요. 그래서 그 코이카에서 어, 많은 이 혜택을, 혜택? <laughs> 그런 많은 정보를 제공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코이카 커리어 센터라는 게 있는데, 지금 뭐 핸드폰 있으신 분들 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코이카 커리어 센터를 검색을 해보시, 검색을 해보시면은, 구글링을 해보시면은 거기에 이렇게 이런 사이트가 나와요. 그러면 이 사이트에서 그 여기 주간 채용 정보라는 저게 있는데, 거기 클릭하시면 뭐 국제기구, 민간 기업, 뭐 엔지오 해가지고 다양한 섹터별로 이렇게 정보들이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한번 들어가 보셔서 내가 이런 일을 하면 재밌겠다 해서 한번 클릭해 보시면 이런 자격 요건이 있다, 그 이런 일을 한다라는 걸 파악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고, 또 그 다음에 이 코이카에서 멘토링을 또 제공하는 부분이 있는데, 같은 사이트에서 이렇게 뭐 컨설팅, 뭐 멘토링 이런 부분을 제공을 해줘요. 그래서 어 본인이 뭐 이력서라던가 면접 관련해서 다양한 취업 지원도 이루어지고 있고, 또 그 다음에 코이카 경력 사다리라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아무래도 이 분야에 진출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경우가 대다수잖아요. 그러면 이제 코이카에서 일 단계, 이 단계 해가지고 일 단계 이 경력을 쌓고 나면 이 단계로 한번 진출해 보는 건 어떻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이렇게 일 단계, 이 단계별로 어, 직업군을 나눠가지고 이렇게 categorizing을 한 게 있거든요. 저 사이트에 들어가면. 그래서 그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은 어, 보, 보통 사람들이 내가 경력이 없는데 어떻게 일을 시작합니까? 라는 그런 불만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고, 다만 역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이제 언어 같은 부분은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유엔 잡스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저 사이트는 이제 국제기구의 일거리들을 많이 제공을 하는 사이트예요. 저기서는 본인이 만약에 좀 더 이제 국제적으로 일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저 사이트를 클릭을 하셔가지고 유엔잡스라고 검색하시면 바로 나오거든요, 구글에. 그래서 저기 들어가셔가지고 공고를 보시면 그 공고에 어떤 어떤 게 있고 그럼 나는 이렇게 이렇게 지원할 수 있겠다를 아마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보통은 이제 경력자를 찾는 공고가 많은데 가끔 이제 무급이나 아니면 유급 인턴 같은 공고도 있기 때문에 보시면 많은 정보를 얻으시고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씨앗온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약간 제가 무슨 취업 컨설팅하러 나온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온라인 교육을 하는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 경력을, 그러니까 전공을 갖지 않았는데 어떻게 이 전, 경력을 살릴 수 있느냐 했을 때 여기서 다양한 연수를 제공하거든요. 그래서 뭐 아이씨티라던가 저기 제공하는 그런 연수를 좀 듣고 또 경력을 쌓, 그 연, 그 또 지식을 쌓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이 업, 이 업종에는 <laughs> 프로젝트 개발이나 뭐 관리 또 수행 아니면 그런 프로젝트 다, 내에서도 농업 지원, 뭐 학교를 설치하거나 보건소를 운영하거나 뭐 병원을 설치하거나 뭐 되게 다양한 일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다 할 수 없지만 방금 말씀해드린 그런 사이트에서 검색해 보시고 본인이 스스로 정보를 찾아보시면 훨씬 많은, 어, 정보를 얻으실 수 있고 또 본인이 판단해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laughs> 제가 이제 다음 말씀드리자면 저는 왜 이 일을 선택했는가 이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뭐 거창한 콜링 이런 거는 아니고요. 어, 저는 어떤 직업이든 어떤 분야든 청지기의 마음으로 한다면 다 주님이 쓰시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제 제가 이 분야를 선택한 이유는 단순히 제가 잘하고 또 즐겁게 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어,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 분야에서 일을 한다면 또, 음, 이제 그 개발도상국의 사람들이 분명히 그분들도 다 주님이 목적을 지으시고 이렇게 창조하셨을 텐데 우리보다 조금 힘들게 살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만 도움을 드리면 더 행복하게 그리고 주님이 주신 목적을 가지고 더 잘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제가 이 일에 조금 더 지-, 관심을 가지게 됐었고, 어, 그리고 또 우리는 어쨌든 잘 사는 나라에 태어났잖아요. 그래서 그런 약간의 마음의 짐도 <laughs> 있어서 이 일을 시작하게 되었고, 그 중에서 저는 좀 더 이제 난민분들에 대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를 하고 또 그분들을 위해서 일을 해보, 하려고 지금 또 경력을 많이 쌓고 있는 중이고, 또 성경 말씀에 보면 신명기 십오 장 십일 절에 이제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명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내 경내에 형제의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치니라 라는 말씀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막 전쟁도 많고 기근도 있고 막 요즘에 막 되게 전쟁 소리가 많죠. 소식이 많잖아요. 그래서 주님이 선하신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라는 의문을 저도 품었었는데 이제 그런 의문에서 더 나아가서 아, 이런 것들은 이미 있을 것인데 거기서 믿는 자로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하는가를 좀 고민하면서 또 이런 일을 하게 되었던 것 같고, 어, 그래서 주님의 마음을 품고 일을 하되 실력은 또 갖춰야겠다라는 <laughs> 그런 마음에 또 열심히 하고 있고요. 어, 이제 저의 기도 제목을 나눠보자면, 나눠보자면 이제 어떤 일이던 <laughs> 작던 크던 주께 하듯 최선을 다하게 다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고, 또 일 자체에 뭐 모든 일이 다 마찬가지겠지만 지혜를 주셔서 일하게 하시고 또 그 지혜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그 영광을 다 주님께 돌릴 수 있는 그런 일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기도 제목이 있고, 또 어, 그 제가 가서 일하는 그 개발도상국의 분들이 마음 가운데 소망이 생겨서 또 잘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런 마음을 저도 갖고 그분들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하고, 또 더불어 제가 뭐 그분들에게 정말 복음을 전하러 가는 건 아니지만 제가 살면서 그곳에서 전할 수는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기도 제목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laughs> 짧은 십 분이지만 이런 시간 동안 저의 비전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끝났습니다, 목사님. 네, <laughs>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